안녕하세요. 육부남입니다. 요번에 해볼 게임은 오늘 6월 1일인데 오늘 오픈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폴아웃 쉘터 온라인입니다. 한번 시작해볼게요. 닉네임은 당연히 육부남이죠. 저는 이게 뭐 요즘 핫한 것 같은데 실제로 플레이 해보진 않았고 어떤 게임인지도 잘 몰라요. 같이 한번 리뷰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볼트라는 세계의 모범 주민인가봐요. 아주 매우 훌륭했고요. 오, 계승자로 선택이 됐대요. 모르는 게 많죠. 고맙습니다. 볼트는 이 하나의 시스템인가봐요. 어허. 건물을 건설할 때 전력이 필요하고요. 약간 심시티 같은 건가요? 소형 발전실을 이렇게 무료로 눌렀고요. 주민을 배치해서 전력 생산 시 생산량 증가, 핵공학자. 모든 생산방에서는 부스트를 3회까지만 할 수 있고요.
아, 병합되는군요. 일단은 심시티 치고는 이 퀄리티 디자인이 아주 좋습니다. 주민을 또 배치할 수 있네요. 방이 2개짜리니까. 아, 이건 돌연변이로 아주 악질의 공간인가 봐요. 아, 변이 생물을 소탕하는 이런 건가 보고요. 전투부대만 참가 가능. 전투 레벨이 있고요. 건장, 황무지의 생존자. 오, 전투 시스템까지. 그냥 보낸다고 보내지는 게 아니라 어떤, 와, 퀄리티 좋습니다. 진짜 재밌어요. 아, 일단 게임 자체는 자동인 것 같아요. 그리고 게이지가 다 찼을 때는 스킬을 사용할 수 있고요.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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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아, 잠깐 플레이 했는데 엄청 퀄리티가 좋습니다. 아, 인기 있을만 한데요. 와, 전투훈련실은 2개의 공간을 차지하네요. 한 명의 5레벨 주민 보유하기. 여기서는 레벨업을 시킨다. 식량이 소모되고요. 셰프 특성을 갖고 있는 부스트. 진짜 재밌습니다. 재밌어요. 이렇게 조금만 플레이해도 감이 오는 것들이 있어요. 얘한테는 그냥 한번 공격을 하고 다음 쟤한테 스킬을 쓰겠습니다. 아슬아슬하네요. 아, 아슬아슬하게. 여기 또 가속 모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픽이나 이런 게임성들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일단 이런 게임은 보통 퀘스트를 먼저 기반으로 쭉 플레이하면 됩니다. 통제실 2레벨 만들기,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무료. 그쵸? 깼고, 오, 이건 보상인가봐요. 포스터, 캐릭터 그건가봐요. 포스터는 핵심 설비를 점검하러 간대요. 에덴 생성기. 긴장감 나오죠? 뭔가 문제가 생겼나봐요.
왜 그러죠? 볼트를 왜 나가죠? 왜 감독관은 나갔을까요? 어? 벌써 이렇게 책임자가 된다고요? 밖은 위험한데? 황무지의 환경은 방사선이 노출되어 있나봐요. 그 방사선에 계속 노출이 된다면 괴물로 변하고요. 그 방사선은 라드X라고 부르고요. 이제 탐험을 할 수 있나봐요. 볼트 밖으로 나갈 수 있는 거죠. 세계관도 아주 좋습니다. 진짜 3배까지 빠르게 할 수 있고요.
확실히 3배까지 하니까, 어머. 아, 반짝이는 거를 누르면 뭔가를 얻을 수 있는 거네요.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요. 이거 반짝이는 걸 눌러야 되는데. 저희는 계속 탐험을 해보겠습니다. 감독관의 이름은 제이콥스고요. 그 제이콥스가 왜 그 에덴 생성기를 갖고 도망갔을까요? 화면을 축소 이렇게 확대할 수 있는 거고요. 좀 보기 좋게 조금 확대를 해놓겠습니다. 저희는 이쪽 가서 괴물들이랑 싸움을 하고, 획득해야죠. 이런 재료들은 아주 좋은 겁니다. 진짜 재밌어요. 희한하네요. 재밌네요. 엘리는 회복을 시켜준다 이거고요. 강아지가 동료가 됐어요. 오, 지원. 오, 강아지도 같이 싸우네요. 개가 아주 영리하네요. 개그 포인트 있고요. 자, 갑니다.
재밌어요. 야, 희한하네. 재밌네. 유명할 만해요. 일단 볼트로 돌아가죠. 도시락이래요. 아, 포스터가 들어있다. 도그밋. 도그밋은 방금 그 강아지인데, 강아지를 훈련실로 집어넣고 훈련실을 클릭해서 레벨업을 하고요. 됐죠? 그 다음에 전투부대에 도그밋을 놓으려면 요렇게 여기다 놓고 스튜디오를 건설하면 정보를 쉽게 주고받을 수 있다. 방송 시스템인가 봐요. 갑니다. 동료가 엄청 많아졌어요.
아, 방사능을 맞으면, 아이고, 아이고. 방사능 치료제인가봐요? 스팀팩. 오케이. 그러면 이제 방사능 치료제가 있으니까 싸우러 가보죠. 하지만 치료제를 쓰지 않고도, 치료제를 쓰지 않고도 클리어했죠. 이 힌트를 한번 볼까요? 오, 보스입니다. 스팀팩. 어, 어. 아, 방금 선택지가 있었는데 탐험 계속하기가 있었어요. 그럴 경우엔 그냥 계속 탐험을 할 수 있나봐요. 진짜 재밌네요. 진짜 이게 무료 게임인 것도 지금 너무 신기하고요. 이제 상점을 한번 이제 저에게 오픈하네요. 어떤 과금 시스템이 있는지 한번 봐볼게요.
슈퍼 영웅. 어우, SR. 와, 멋있어요. 패키지는 뭐 이런 자원들을 한 번에 주는 거고요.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고, 이게 과연 과금을 하지 않아도 어느 정도의 노가다나 게임 플레이 시간만 가진다면 할 수 있는지 한번 그거를 제가 계속 해볼게요. 이거 너무 재밌어서 계속 해야겠네요. 오랜만에 진짜 좋은 게임을 알게 된 것 같아요. 아, 뭐 엄청 줍니다. 이거는 포스터. 포스터가 몇 장이 모이면은 우리 사람으로 주민으로 뽑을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나왔다. 얘는 일단은 여기로 옮기고, 그리고 또 미션 퀘스트를 깨다 보면 누카콜라를 계속 줘요. 그러다 보니까 뭐 충분히 무과금으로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좋습니다. 오늘 리뷰는 요까지만 하고요. 잠시만요. 채팅도 되네요. 이렇게 홍보 한번 하고요. 오늘 리뷰는 요까지 하겠습니다. 이 게임은 계속 할게요. 같이 하실 분은 친구 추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